인생은 아름답고 역사는? 이해찬 회고록. 꿈이 모여 역사가 되다. 꿈이 모여 역사가 되다. 를 읽고 쓰다. 어서 오세요. 아메리카노 세 잔이요? 6시 마감입니다. 한 시간 남았는데 괜찮으실까요? 어잉, 6시 30분쯤에 누가 오시기로 했는데. 네? 그분이 오신다고요? 농담하시는 거 아니죠? 그럼 저 퇴근 안 할게요. 아니, 못해요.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다. 유명한 정치인사 한 분을 카페 2층 단골집 식당에서 만나기로 하셨다 한다. 그러니 만나 뵙고 싶으면 알아서 하라는 뜻이렸다. 나는 정치라 하면 특히 문외한이었고 백지 상태보다도 더 못한 수준이었다. 3년에서 4년 전만 하여도 분명히 그러했다. 노벨평화상을 수상했던 김대중 평화대통령님도 서민의 대통령 노무현님도 회자되는 키워드 정도 이외에는 잘 알지 못했다. 이에 대해 굳이 변명을 해본다면 오랫동안 헛발 디디며 사느라 제 영혼 하나 살펴볼 여유가 없었기에 그러했다. 돈을 조작하다 돈에 혼쭐난 형편이 되어 버렸기에 정치고 뭐고 관심을 둘 수가 없었다. 다행히 지금은 제정신으로 돌아온 것 같다. 그래서인지 그간에는 잘 보이지 않던 많은 것들이 보인다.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지나간 대통령 선거가 아니었나 싶다. 이른바 정치 고관여층이라는 낯선 구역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합류되어 있었다. 이런 나에게 카페 마감 시간이 임박해 오신 손님이 거물급 정치인 한 사람을 조금 후에 만나게 해주겠다고 한다. 그래도 지금 퇴근하고 말 것이냐는 으름장 아닌 으름장을 놓는 신사가 눈물나게 고마울 따름이다. 그 신사분들은 약속 시간이 일러 카페에 먼저 들르게 되었다는 등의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연신 창밖을 주시하고 있었다. 급조된 오늘의 이 깜짝 이벤트에는 운영하고 있는 카페의 분위기가 한몫했을 것임이 분명해 보였다. 정치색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놓은 전시품들에다가 주인장 또한 시쳇말로 개할매라는 사실을 눈치챈 까닭이지 않을까 싶은 것이다. 더구나 카페 입구에 자리 잡고 있는 서적 진열대에는 잠시 후 도착하실 거라는 유명 인사의 저서를 중심으로 한 진보 성향의 책들이 줄줄이 진열되어 있었으니 말이다.
실은 잠시 후 만나게 될 그분을 올 봄에도 뵈었더랬다. 정봉주 민주교육원 원장의 진행으로 이루어진 이기는 민주당 충북편 행사장에서였다. 혹시 사인회도 있을까 해서 저서 몇 권을 들고 갔다가 허탕을 치긴 했지만 말이다. 그날따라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 비 때문에 멀찌감치 서서 바라보고 있었어도 입도 뻥긋하지 못하고 돌아서야 했다. 기회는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이다. 오늘이 바로 그날인 셈이다. 그런데 이기는 민주당 청주 강연이 있기 전 작년 7월에서 8월쯤에도 우연히, 그야말로 우연히 뵐 기회가 또 한 번 있었다. 그때가 아마 그분의 생신을 전후한 때로 나는 알고 있다. 대구로 돌아가는 걸음에 우연히 나의 카페에 들르시게 되었는데 그때야말로 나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다. 영상으로나 간간히 볼 수 있었던 그분을 내가 단박에 알아보았을 리가 만무했다. 카페에 들어오셨을 그 당시의 상황은 이랬다. 연세 지긋한 어르신 한 분과 몇 분이 동시에 들어오셨지만 나는 그저 관성적인 인사말을 던지고서는 뒤돌아서서 하던 일을 계속하고 있었다. 그러는 사이 그분들은 출입구에서 멀리 떨어진 카페 제일 안쪽의 자리를 잡으신 것 같았다. 조금 후 일행 중 보다 젊은 남자분이 계산대 앞에서 쭈뼛거리시더니 저기 사장님은 민주당 당원이신가 봐요? 하며 나에게 말을 건네왔다. 나는 정치 이야기는 서로 안 하는 게 좋지 않겠냐며 은근슬쩍 눈치를 보았고 그분은 뭐 어때요? 나도 민주당 지지자인데요 뭐 하면서 웃어 보였다. 그 순간 뭐라 할 사이도 없이 번개처럼 떠오른 이미지 하나 그러면 혹시 저기 저분이 바로 그분 맞느냐고 여쭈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참 많이 닮은 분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그분이 진짜 그분이었던 것이다. Oh my God. 나는 날다람쥐처럼 조르르 달려가서 냉큼 인사를 드렸더랬다. 순간 울컥했으나 사모님도 옆에 계시고 해서 못내 억누르고 있어야만 했다. 이 정권 들어서서 상상을 초월하는 비상식적인 정책 집행과 대통령 부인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그리고 최근 불거진 사건이지만 양평 게이트라 일컫는 대통령 처가의 부적절한 일들이 우후죽순 불거지고 있었음에도 수사 한번 제대로 하지 않는 불공정과 파렴치의 공분이 들끓고 있던 참이었기에 더욱 그러했다.
민생은 없고 오로지 검찰 권력으로 거대 야당 이재명 대표 제거에만 혈안이 되어 연이은 기소와 압수수색질을 하는 바람에 우리 지지자들까지 만신창이가 되어 웃음이라고는 잃고 있을 때였으니까 말이다. 그러던 참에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원로 정치인을 별안간 맞닥뜨리게 되었으니 서러운 마음에 까딱했으면 엉엉 울어버릴 뻔했다는 말이다. 오늘이나 그때나 약속된 바는 없었지만 생거진천 벽지에서 그것도 나의 카페에서 물경 두 번씩이나 우연한 대면이라니 어찌 아니 반가울 수 있었겠나 말이다. 드디어 도착을 하신 모양이었다. 열외 인물이었던 나는 멀찌감치 서서 목례로만 반가움을 표했다. 그럼에도 다가오셔서 악수를 청해 주셨다. 역시 따뜻한 분이었다. 사모님께서도 일전에 이를 꺼내시며 반가워했다. 악수 한 번에 이렇게 호들갑을 떨고 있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는 것이다. 나는 지금의 이재명 당대표가 대통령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마음이 계기가 되어 정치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내가 아는 이재명 대통령 후보자는 약자의 입장에 서서 나라 살림을 잘 이끌어 보겠다는 선한 정치 철학으로 뜨거운 열정과 탁월한 재능을 가진 분이라고 믿고 있는 바였다. 그렇게 확신하고 있는 서민의 아들 이재명 대선 후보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주었던 분이 바로 오늘의 이분이시다. 설상가상 지금쯤에는 이분의 궤적이 낱낱이 담겨있는 회고록을 연거푸 두 번씩이나 읽고 난 처지였던지라 오늘의 만남에 어찌 마음이 무덤덤할 수가 있었겠냐는 말이다. 그동안 서럽던 나의 암들이 이 회고록 한 권으로 깔끔히 해소되었다. 그간 무도한 검찰 조직의 칼날로부터 미래 대통령 이재명을 끝까지 지지하고 지켜내고자 했던 명백한 이유와 신념이 나에게 있었다고 한다면 35년 이상 무수한 정치적 파고를 헤치고 넘어온 이분은 또 어떠한 연유로 이재명이란 이름을 신뢰하고 대통령감으로 정찍었던 것인지 혹시 나의 관점과 일치되는 부분이 있었는지 그것이 늘 궁금했던 차였다. 그런데 이렇게 시골 마을에서 얼렁뚱땅 카페를 열어 제2의 인생을 열어가고 있는 내가 아무런 건덕지도 없이 힘 안 들이고 저명한 인사를 만날 수 있게 되다니.
사람 일은 정말 알다가도 모를 일이었다. 아니 모르다가도 알 일이었다. 그래서 나는 또 한 번 믿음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었다. 간절하면 이루어지고 그것이 힘들어지면 근접하게라도 이루어진다는 것을. 내친 김에 회고록을 다시 한번 훑어보았다. 최민희 전 의원이 대화의 물꼬를 트면 그분이 답을 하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우리 민희 하고픈 말 다해 라는 말이 한때 유행을 한 적이 있었던 만큼 최민희 또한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 중 한 사람이다. 그래서인지 굴굴의 희망, 그녀를 느낄 수 있기에 내내 흐뭇한 시간이었다. 대담자인 그분은 1952년 충청남도 청양에서 태어났다. 그러니까 나와는 꼭 10년 차이가 나는 셈이다. 1952년이라는 연도를 떠올리게 되면 나는 자동적으로 친정 오빠가 떠오른다. 넉넉지 않은 살림의 아버지를 일진 여의고 육남매의 가장 역할을 할 수밖에 없었던 두매 명석한 장남이었다. 몹시 존경해마지 않았던 큰오빠가 지천명이 되기도 전에 잃게 된 나의 뼈저린 상처는 현재까지도 진행 중에 있다. 그런데 그 큰오빠를 연상케 하는 이분께서는 시골이었지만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더구나 집안의 장남도 아니어서 당신께서 짊어져야 했을 무게도 친정 오빠보다는 덜했을 터였다. 이분은 청양초등학교 이후로는 줄곧 서울에서 학업을 이어나갔고 서울대 섬유학과에 입학을 하였으나 진로를 바꾸어 서울대학교 사회학과에 재입학을 하게 되었다. 사회학자로서 교수가 되길 원하였으나 시류에 이끌려 자연스럽게 정치인의 길로 들어서게 되어버린 경우 같았다. 1972년 10월 유신으로 휴교령이 떨어졌고 그래서 고향인 청양으로 내려가게 되었다. 4.19 일어난 지가 10년밖에 안 됐다. 이렇게 학생들이 다 사라지면 그 4.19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학생들이 데모도 안 하고 다들 고향으로 내려갔단 말이냐. 아버지의 의미심장한 이 말씀에 자극을 받고 짐을 싸서 다시 서울로 올라갔다고 했다. 그리하여 마침내 반유신 운동을 시작으로 정치활동에 새싹을 틔우게 된다. 1973년에 수배를 당하고 1974년에는 전국민주청년학생 총연맹 민청학련 사건으로 체포되어 고문까지 당하게 된다.
결국 긴급조치 제4호 위반으로 투옥되었다가 75년 2월에 석방되었다. 이후 김정옥 여사와 결혼하여 서점을 내고 출판사도 설립을 하게 된다. 1980년에 복학을 하였으나 5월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으로 또 고문을 당하게 되고 이번에는 10년형을 받게 되나 2년 6개월 만에 특별 사면이 된다. 1983년부터는 민주화운동 청년연합의 정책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아 아예 직업운동가로서의 삶에 접어들게 되었다. 이런 파란만장한 행보가 이 회고록에 소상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장면과 촌철들을 옮겨보면 이렇다. 대담자의 고모님에 관한 이야기이다. 고모의 아들, 그러니까 성년이었던 사촌이 4.19 때 사라지고 없어 찾고 있던 중 동대문 경찰서 앞에서 총에 맞아 죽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억장이 무너지는 이 일을 겪은 고모님께서는 시골장이 설 때마다 아래 위 하얀 옷을 차려입고 궤짝 위에 올라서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박정희 대통령 욕을 서슴지 않고 해대었다는 것이다. 슬퍼해야 마땅할 설화였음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웃음이 튀어나와 버렸다. 잊힐 뻔했던 나만의 비밀스런 옛이야기가 되살아났기 때문이다. 불의한 권력에 저항하는 힘도 집안 내력인가 싶은 대목이었다. 또한 대담자께서 서대문구치소에 구금되어 있었을 때 불과 일주일 만에 방장이라는 벼슬을 차지하게 되었다는 부분에서는 나도 모르게 웃음이 터져버렸다. 이야말로 참으로 거룩하고 그윽한 벼슬이 되었을 것 같았다. 이어 일명 마포 독수리라는 별명을 가진 건달을 통해 정치력을 발휘하게 되는 모습이라든지 구치소 내 온갖 비리와 불합리한 행태를 개선하는 데 있어서 지대한 공을 세웠다는 대목에서는 너무나 우스워 떼굴떼굴 구르고 싶을 지경이었다. 특히 판결문 내 노아라라는 사연에서는 책을 내팽개치며 방바닥을 기어대느라 정신이 없었다. 개인의 성향과 정서는 어느 날 갑자기 난데없이 발현되는 게 아니란 것을 너무나 잘 알게 해준 일들이었다. 민주화 운동과 민족통일은 하나다. 동전의 양면이다. 그게 문 목사님의 명제였어. 민주화가 되어야 민족통일이 가능하고 민족통일이 되어야 민주화가 완성된다. 이런 문장에 나는 연신 그려요, 그려요 하며 중얼거렸다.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 경제적 도움을 주신 여러 인연들, 말하자면 김지하 시인의 란 그림을 받아 판매한 사연이라든지 원경 스님이 툭 던져주신 돈 보따리, 그리고 공병우 타자기와 종로서적 장하구 씨 부인에 대한 사연에는 특히 울림이 컸다. 오늘날에도 많은 시민들이 민주주의 사회, 정의사회 구현을 위한 각종 단체의 후원을 아끼지 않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나는 알고 있다. 시대와 방식은 조금씩 달라졌어도 십시일반 쌍짓돈을 후원하거나 행동하는 깨시민들이 무척이나 자랑스럽다. 언젠가 최민희 전 의원이 말지 초기 기자였다는 말을 들으며 대체 말지가 뭔데 저토록 자긍심이 큰가 싶었는데 그 이유도 이참에 잘 알게 되었다. 사회사상사를 공부하면서 내가 마음에 새긴 명제가 하나 있어요. 가치는 역사에서 배우고 방법은 현실에서 찾는다. 는 그 말에서 실사구시 정신을 다시 한번 새길 수 있었고, 혁명은 짧고 단순하지만 개혁은 인내심을 갖고 계속해야 돼. 혁명보다 개혁이 더 어려운 거예요. 라든가 정치는 균형, 학문은 객관성, 재야운동은 희생헌신이지. 같은 어록들에서는 개혁정신의 도저함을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다. 그러고 보니 카페를 오가던 중년 신사 한 분께서 회고록 표지에 있는 인물 사진을 보더니 이분이야말로 진즉에 대통령이 되었어야 했고 그랬으면 역사가 더욱 진보되었을 텐데 하며 안타까워하던 모습이 번쩍 떠오르기도 했다. 대담자께서는 정치가 잘 안 맞는 듯 잘 맞는 그런 분 같다. 고했던 최민희님의 생각에 절대적으로 공감이 되었다. 그동안 까맣게 잊고 있었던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의 솟대 방북도 이 회고록을 통해 다시 소환되었다. 1998년 1차 방북에는 암소 500마리 중 100마리가 임신 중이었다는 말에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다. 당시 이러한 계획을 알게 된 미 국무부는 반대 기류를 가지고 있었고 이를 알아챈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서둘러 방북 일자를 잡게 해 일이 잘 성사되도록 했다는 것에 또한 무한 감동이 일었다. 당시 대담자께서는 특별수행단장을 맡으셨다고 한다. 인생은 아름답고 역사는 발전한다. 고 김대중 대통령님의 어록을 누누이 인용해 오셨는데 글쎄 인생은 갈수록 아름다워지는 것도 같으나 역사는 여전히 우리들의 입에다 물음표를 물리는 것 같아서 왠지 서글퍼지는 마음이다. 인간은 결국 여기까지이고 말 것인지.
더구나 지원은 하되 간섭은 하지 않겠다 했던 문화지원 정책도 이 정부 들어서는 문화오용화를 재촉하듯 정부 비판적인 예술활동에는 지원금 축소로 재갈을 물리기도 했다. 어제까지만 해도 선진국으로 인정받던 21세기 이 나라에서 근본 없는 언론 규제와 언론은 탄압, 그리고 올바른 방송을 하면 은근히 탄압적인 인사정책으로 이어지니 군부시대의 실상이 떠오르는 것은 아주 자연스럽다. 문화의 발전은 민주화와 함께한다 했는데 민주주의의 발목을 잡아채는 신군부, 아니 신권부 시대가 활개를 치고 있으니 민주문화 시민들의 허탈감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실정에 있다. 문화는 막는다고 막아지는 것이 아니다 하셨으니 어디 한번 믿어볼까? 촛불 문화에 실망한 국민들이 심기일전하여 탄핵 촛불 문화로 승화시켜줄 찬란한 봄의 문화를 말이다. 늘 그래왔듯이 보수 진영에서는 햇볕 정책을 퍼주기 포퓰리즘이라고 호도하는 것도 모자라 양곡법, 노란봉투법을 비롯한 간호사법, 노동 3법도 이미 거부권을 행사해버린 상황 아닌가. 곧 추진하게 될 김건희 특검법도 또 다시 거부권이 행사되지 않을까 많은 국민들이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 처지에 놓여 있다. 걸핏하면 시행령을 동원하여 헌법을 우롱하고 세권 분립에 따른 사법질서를 무력화시키고 있지 않은가 말이다. 언론, 노조, 시민사회가 취약한 우리나라는 정당의 역할과 책임이 크다 고하셨는데 정당이라는 것이 민초인 우리가 직접 선출한 국회의원들이 모인 집합체가 아니었던가. 그런 만큼 국회는 민의 전달을 제대로 잘해야 할 막중한 책임이 있는 기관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권은 자당의 국회의원조차도 수하를 부리듯 조종하려드니 한심할 따름이다. 정치 영역만 민주화가 된다고 나라가 민주화되는 건 아니에요. 성숙한 민주주의는 언론, 사법, 경제, 시민사회가 민주적으로 균형 있게 발전한 사회라고 할 수 있어요. 참으로 황홀한 말씀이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렇게 되기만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싶다. 국민의 뜻을 무시한 권력자들의 광포한 무한질주의 힘이 쭉쭉 빠질 때마다 금방 이기지는 못해도 머지않아 무너진다. 는 말을 새기고 또 새겨본다.
1987까지는 대한민국 민주화를 향해 매진해왔다면 그 다음은 민주적 국민정당 건설이라고 자주 말하는 부분에서 민주적 국민정당이란 민주주의 완성을 위해서는 꼭 수반되어야 할 가치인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었다. 대선 패배 이후 당원과 지지자들이 보여주신 성숙하고 열정적인 모습은 참으로 희망적입니다. 라고 하시며 부모된 마음으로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니 우리 지지자들이 어찌 다시 힘을 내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 선거는 패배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패배 이후에도 당과 진영이 흔들리지 않고 정체성을 지켜내는 것, 그리고 그 다음 선거를 준비할 수 있는 힘과 안정감이지요. 암만요. 그렇고 말고요. 이렇게 다소 흥분된 마음으로 중언부언 써 내려왔다. 존경하는 이해찬님의 말씀으로 끝을 맺으며 권력으로부터 핍박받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평화나무 한 그루 뿌리 깊게 심겨지기를 소망해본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꿈이 모이면 현실이 되고 그 꿈을 향해 나아가는 오늘이 쌓여 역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당장 어렵고 길이 보이지 않더라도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꿈을 나누고 그 꿈을 향해 진실하고 성실하며 절실하게 오늘을 살다 보면 어느새 우리가 꿈꾸었던 일은 결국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꿈을 향한 하루하루 삶의 축적이 바로 우리의 역사가 됩니다.